반갑습니다. 태자예요. 여러분들 오늘 한예슬 씨가 뭐 남자친구를 공개를 하고 공개 연애하고 자 이쁘게 행복하게 만나시기 바랍니다. 제가 좋아하는 배우라 사실 여러분들 뭐 정바, 뭐 호빠, 뒷바 이렇게 여러분들 막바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호스, 호스트바가 이렇게 종류가 많은데 뭐 한예슬 전 남자친구가 다녔던 정바라고 해서 여러분들 요즘에 이렇게 소문이 많잖아. 이건 뭐 정가라오케도 있고, 정바는 뭐냐면 여러분들 일반 호빠 같은 경우는 한 백 명 정도의 선수가 있어요. 거기에 한 팔십 명은 여러분들 이백만 원도 못 벌어. 근데 정바 같은 경우는 간판도 없고 보통 허름한 상가 지하에 테이블 몇 개도 안 되고 대마 하나에 마담도 한 두세 명이 있어요. 거기서 먹고 사는데 보통 거기에서 일하는 친구들이 이제 모델 라인, 모델 센터 예전에 아니면 여러분들 뭐 배우 지망생 애들이 와서 하루하루 돈을 벌어갑니다. 일반 호빠를 다닐 수 없는 건 여러분들 손님 층들이 틀리기 때문이야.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일반 호빠 같은 경우 강남에 뭐 백 명의 선수가 있다면 그냥 대부분 손님층이 여러분들 화류계 아가씨들이야. 술집 아가씨들이 대부분 오고, 근데 지금 뭐 간판 없는 정바는 거의 손님층들이 연예인, 돈 많은 사모님들이 와갖고 하루 놀다 가는데, 자 정바는 여러분들 참 똑같아요. 시스템은. 만약에 여러분들 뭐 선, 선수가 한 명이 앉았을 때 이 선수가 방을 세 개, 네 개씩 왔다 갔다 하면서 본단 말이야. 그러면 하루에 한 사십만 원도 벌고 오십만 원도 벌어요. 근데 대부분 손님들이 템플 아가씨들 아니면 연예인들 아니면 돈 많은 사모님들이 오다 보니까 돈들은 잘 벌어. 근데 내가 이해는 해. 연예인들, 지망생 애들, 배우 지망생, 모델 지망생, 연극하는 친구들이 호빠에 다닐 수밖에 없는 게 어디 직장은 다닐 수는 없고 돈은 벌어야 되고, 그때 당시 옛날에는 여러분들 모델하는 친구들이 한번 무대를 뛰면 거의 돈을 못 받거나 무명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십만 원, 이십만 원 받았다고. 그러니까 이런 정바 같은 데 다니면서 자기 신원도 다 지켜주고, 그러다가 돈 많은 사모님 연예인 만나서 사귀기도 하고, 이해는 하지. 음. 아무튼 정바란 곳은 그래요 여러분들. 들어가는 테이블, 들어가는 문이 두 개예요. 앞으로 들어가고 뒤로 나오고, 그리고 앞에는 무전기 들고, 이 무전기 들고 여러분들 이거를 이렇게 항상 지켜보는 삼촌이 있어요. 이제 정바의 뜻을 알겠죠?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화류계 이렇게 채널들 보면 여러분들 정가라오케라 해갖고 뭐 정바다 이러잖아. 그거 다 거짓말이야. 지금도 정바는 있어요 여러분들. 뭐 일 퍼센트 술집도 있잖아. 옛날 유노윤호 다녔던. 그죠? 그걸 정바라고 하니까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행복하게 보내시고, 화류계에 대해서 여러분들 궁금한 게 있으면 예, 좀 말 좀 해주시고, 다음에 이 다음에 썰은 그 우리 철구가 다녔던 스포츠 마사지, 중국 마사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우리 앞으로 좀 영상을 좀 재밌게 가볍게 가자고요. 예, 여러분들 오늘 하루 행복하게 점심 맛있게 드시고, 알겠죠?
저는 여러분들 거짓말을 잘 못하는 성격이기도 하고, 저는 제가 생각하는 기준이 좀 있다 보니까, 예, 여러분들 뭐 좋은 게 있던 나쁜 게 있던 우리 행복하게 가자고.